안녕하세요. 오늘도 카시오 시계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카시오 시계를 사용하는 방법에 어려움을 겪고 계셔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카시오 시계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모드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드 변경은 왼쪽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 변경이 가능합니다. 알람, 스톱 워치, 다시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제 시간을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세팅하는 방법은 왼쪽 하단에 있는 버튼을 세 번 눌러줍니다. 세 번을 눌러주면 초 부분이 반짝이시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 초를 영으로 맞춰준 후에 인터넷이나 휴대폰에 나와 있는 시간을 확인하셔서 정확하게 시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시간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시간이 변경되니까 변경하실 수 있으십니다. 간혹 많은 분들이 저녁이랑 이제 오전이랑 오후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지금은 오전의 시간을 맞춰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엠이 뜨는 순간 오후의 시간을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좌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분을 변경하실 수 있고 분도 동일하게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 변경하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월, 일을 변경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월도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 변경이 가능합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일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요일을 결정할 수 있는 화면이 반짝이게 됩니다. 요일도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 요일에 맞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처음에 저희가 시간을 설정하려고 했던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시간을 다 맞추셨다면 왼쪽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 시간 세팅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스톱워치 기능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톱워치는 좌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두 번 누르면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스톱워치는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을 하다가 멈춰야 될 경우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스톱워치가 멈추게 되고, 리셋을 하시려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한 번 더 눌러 리셋을 시켜주면 됩니다. 다음은 알람 설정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람 설정은 처음 화면에서 좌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알람은 좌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한번 눌러 시간을 변-, 변경하시면 됩니다. 시간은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 변경이 다 되셨다면 다시 한번 좌측 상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 분도 맞춰줍니다. 분까지 다 맞추셨다면 한 번 더 눌렀을 때 깜빡이, 깜빡임이 멈추면서 알람 세팅이 완료됩니다. 알람 세팅을 다 하셨으면 이제 알람을 끄고 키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알람을 끄고 키는 방법은 깜빡이지 않는 상태에서 좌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짧게 눌러주면 됩니다. 좌측, 좌측 상단에 보이는 이 표시가 아무것도 없다면 알람이 울리지 않고, 여기 있는 줄, 줄 모양이 나오면 알람이 켜져 있는 상태입니다. 십이 시, 이십사 시 모드로 변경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시, 이십사 시로 변경하는 방법은 우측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십사 시로 사용하고 있을 경우 제가 손가락을 올리고 있는 부분에 이십사라는 표시를 확인하실 수 있고, 십이 시로 사용하고 계시면 아무 숫자가 나오지 않습니다.